네, 안녕하세요. 오늘
죽어요!
저희가 해볼 점프맵은요, 그 점프맵 이름이 점프맵과 드로퍼인데요.
네, 뭐예요? 네.
네, 저는 맵 다운받는 데서 다운받았고요. 네.
네. 규칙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목부터 점프맵 플러스 야간의 드로퍼인데요.
네, 제작자는 꾸맹님이고요.
그리고 네, 규칙.
블럭 파괴 금지, 무단 배포 금지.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네, 해볼게요.
네, 갑시다. 되게 잘하죠? 짱 잘해요.
그냥 이어서 점프하면 되잖아요. 여기, 여기.
잠깐 이거 켰나 이거? 켜야 되는데.
왜요?
켜야지 재밌죠.
자지 말아요. 그거 해주세요. 치트 켜가지고,
그 뭐였더라? 스타 안 켰다. 깜빡하고. 아, 망했어요.
아니요.
상관없죠.
치트 켜서 그거 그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그 속에 이렇게 되는 거.
스타 안 켰어요. 그리고
저 바나나 색깔이에요. 그래서 노란색인데. 아, 저 이거 바꿔주면 안 돼요? 여기 creeper 있잖아요.
네, 난이도요? 뭐로요?
스켈레톤도 있고. 바꿨어요?
평화로운 네.
됐다, 이쁘다. 이쁜 내 얼굴.
어차피 안 어르 맞네.
저 렉 심해요.
저도요.
저 체력이 다는 게 아니에요. 체력이 다는 게 아니에요. 더 올라요.
제 피가 사기인데요, 저? 안 죽어요, 여기서.
저도 안 죽어요. 우리 어떻게 해요?
네, 그러면 여기 개인 모드가 있죠?
네.
크리에이티브로 올라가서 올라갑시다.
네.
우이.
네, 저 올라갈게요. 네.
네, 일단은 빨간색으로 와주세요.
저 이거 아침으로 하고 싶어요.
여기요. 다시 네요.
여기로 와요.
네, 제가 있는 곳으로 와주세요.
여기요.
네, 여기서 합시다. 다시 생존으로 바꿔주세요.
이제 바꿀게요.
이렇게 사기를 쳐서라도 우린 가야 됩니다.
여기가 외로워서.
안 죽어요,
아. 난 죽는데.
이렇게 이어서 하고, 그 다음부터는 뛰고, 왜요?
아무래도 몬스터를 켜야겠습니다. 그래야죠.
난 죽었는데.
쉬움.
쉬움으로 해요, 그럼.
몬스터한테 죽어야지. 부산행.
네, 오늘은 부산행 야간 플러스 뭐였더라? dropper예요. 좀비도 함께 포함되어 있고요. 점, 점, 그 다음부터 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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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
아, 엔더맨 대박.
네, 초코님.
네?
빨리빨리 좀 오세요. 엔더맨 있어요?
네.
스포나도 있어요, 그럼?
아, 갑자기 왜 난리예요.
저 때리지 마요. 저 때리면 좀비한테 죽어요.
네.
좀비야. 좀비는
통과했다. 계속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잘 안 되는데요? 저희 못 껴요. 네 칸인가?
진짜 당겼네요, 저.
아, 안 돼.
아니, 아! 나 그러다 죽었어요.
왜요?
이 점프를 하다가 죽었어요.
아, 그건 제가 가지 말랬죠.
이거 스폰 포인트 하면 좋은데.
맞아. 왜 치트 안 켜져요?
아, 네, 그럼 제가 MG 마스터로 돌아올까요?
네? 그럼 또 나갔다 해야지 않을까?
아니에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지금 돌아왔습니다. 지금 막 돌아와서
네. 저 여기 있어요. 빨리 와야. 저 맨 앞에 있어요.
하고 있는데, 네, 네.
빨리 오세요.
네, 수연님한테 스폰 포인트 할게요. 거기서 가만히 기다리세요.
네.
친구한테. 한 다음에 여기서 스폰 포인트 할게요.
네. 그럼 보면 거기 일어나는 거 맞죠?
네.
우리 자면 안 돼요. 한 번도.
텔레포트.
아, 죽었다. 다행이다. 저한테 추적하세요. 지금 말고. 추적하세요, 이제.
네. 친구, 추적.
추적. 여기요.
Teleport spawn point, 오케이.
모임? 아! 안 돼요.
가운데로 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스폰 포인트. 오케이.
자지 마요. 바로 와요. 아, 추적해도 되는데.
여기다 스폰 포인트.
아니요. 스폰 포인트 돼. 스폰 포인트 돼. 여기가 안 되는데요?
난이도 좀 꺼볼게요, 저.
왜요?
난이도 좀 끌게요.
네. 여기가 안 돼요.
네, 제가 계속 거기로 갈게요.
그 다음 스폰 포인트 해줘요.
아, 진짜 여기가 안 되네요.
그냥 날아서 가. 어? 저 안 죽어요.
저도요.
아, 그거
때려드려요. 우리 같이 때려시다.
먼저 죽었네. 피가 안 달아요.
제가 그럼 칼로 한번 끝내드릴까요?
네. 당신이요? 초코님이요?
저요? 저 활로 죽을게요, 저는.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안전하게 죽여드릴게요. 아, 네. 끝냈고요. 저는 활로 끝나겠습니다.
저 왔어요. 저 추적해주세요.
아, 그럼 그냥 추적하면 되는구나.
네, 추적해주세요.
사장님,
여기.
텔레포트.
다행이다.
이키야!
아니, 저 갈 수 있는데.
검 쓰레기, 검 무려.
안 죽어. 아, 안 죽다. 안녕히 계세요.
타는 거잖아.
안 타잖아. 피만 채워지고.
아, 아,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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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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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내가 끝내드릴게요, 그냥.
아, 그냥 쉬움으로 바꿔주면 안 돼요?
네, 그럴까요? 네, 쉬움.
네, 그게 더 나아요.
네, 오케이. 우리는 깰 때까지 안 갑니다.
네. 깜짝, 진짜 깜짝.
진짜 완전 빠르게 비켜.
잠깐만요. 아니, 자꾸 하지 좀 말라고요.
네.
하긴 했는데 왜 그래요? 진짜.
그래서 있어.
좀 크게 해야지, 그죠?
Teleport spawn point 됐죠? 오케이, 오케이.
거기 할 수가 있어요? 아!
아! 저거 어떻게 해, 이거? 네, 제가 사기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그래서 스폰 포인트 해드릴게요.
됐는데? 아, 됐는데.
그리고 전 사기 사람입니다. 사기를 엿먹으려고 쓰는 사람.
아!
사기는 개꿀잼이죠. 사기는 정말 개꿀잼이죠.
싸우는 것도 아닌 거예요.
사기의 꿀잼 잼 먹어 엿먹어
저 포인트예요, 저한테. 아, 저한테 와요. 추적해요, 저.
여기로 와요, 이제. 제가 여기로 갈게요. 님이 여기로 와야 되는데요.
그대, 아니, 걱정하지 말아요. 함께 노래야. 아, 이거 튕겨나가면 되는구나. 멀리 뛰어서. 거기서 튕겨나서요. 멀리 떠가지고. 그렇게 해요.
죄송, 죄송, 죄송. 어떻게 가요?
스마, 씨.
여기.
어떻게 가요?
Dropper 나올 것 같은데 좀 있으면.
저기 있다. 아! 아!
저 추적해요.
오케이. 아! 이제 모르고 지금. 추적.
스폰 포인트가 어디다가 해놓으면 어떡해요?
네, 여기다 해놓을게요.
다시.
널 사랑해, 널 사랑해, 널 사랑해. 겹쳤습니다. 네, 제가 여기 올라가 드릴게요.
어디 가야 되는데?
여기 가야죠, 당연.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거기 갈 수 있는데요?
네, 이거 스폰 포인트 설정해 놓을게요.
아, 안 되겠다. 아, 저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는데.
그건 여기부터 시작하죠.
네.
어떻게 시작하지? 이거 어떻게 가요?
아, 여기 뭐, 어디요?
아, 저기 가는 거구나.
아.
여기. 튕겨나가야 돼, 이것도. 아, 아, 아!
저한테 추적해요. 다 스폰 포인트 있어요?
어?
아, 갈 수 있던데. 아, 한 번 하고 좀 끝이구나. 아! 아, 저 할 수 있어요, 저.
아!
한번 튕겨 주고 가야 되는데.
아, 이거 너무 어렵네요.
아니요, 저는 이것만 하면 끝! 끝! 앞으로 가는 게 안 돼요.
아! 무섭다, 저거.
뭐야?
저거.
망했다. 됐는데요? 저 추적해요, 저한테.
어떻게 됐어요?
그냥 여기 떨어졌어요.
아니, 이거 튕겨서 추적한 다음에, 텔레포트 스폰.
그냥 떨어졌어요. 먼저 가요. 여기로 가요, 그냥? 여기로 나가면 돼요.
아, 안 보였어.
죽었다.
여기서. 아!
저한테 추적해요.
진짜?
어떻게 가요?
그럴까요?
끝인가, 이제?
아니에요. 저기 다음에가 끝이잖아요.
그렇네. 그럼, 뭐, 아, 알겠다. 여기로 뛰어가지고 또 다른 데로 뛰어야 될 텐데. 저기 뛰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내 생각은 여기에서 여기로 뛰는 것 같아.
아, 나 알겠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여기서 여기서 점프를 한 다음에
네, 했어요. 아, 죽었다.
여기서 점프를 해야 돼, 여기서. 이렇게 점프를 하면서 죽으면 안 되고 점프를 아예 해야 돼.
했어요.
거기서
아, 여기로 가네.
거기로 가는 거야.
아! <laughs>
오케이, 여기서 스폰 포인트 설정하고요.
할 수 있는데.
아야.
됐다.
이렇게 가서 여기서 올라가요. 그다음에 저기로 뛰어요.
그리고요? 해요.
네, 비켜주세요.
했어요. 했어요. 해요.
아! 떨어졌어요, 저. 대박.
그냥 앞으로 가.
잠깐만요.
망했는데?
제가요, 하늘 날아가지고, 거기서 날아가지고,
아니.
짱 아프다. 어디였지, 우리가? 여기였지, 우리.
아, 진짜 왜 그래요?
여기서 점 포인트를 해드릴게요.
됐다. 어디에요, 여기가?
비켜. 아! 거기 아까 거기잖아요.
했어요, 저.
그럼 저 추적하고요.
추적해요.
여섯.
여기로 해요.
네, 거기로 오고요. 갔다, 갔다, 갔다,
끝!
진짜요?
끝에 바로 증거. 네. 그다음에 플러스 야간에 드로퍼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짜라잉.
제작자 꾸맹.
네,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끝!
안녕히 계세요.